안녕하세요, 팔펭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어, 우편이 하나 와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해요. 요즘에 제가 교환을 많이 구했어가지고 이제 교환한 포카나 어, 굿즈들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뭔데? 한번 뜯어볼게요. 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스틸러 버전은 제가 직접 뽑았어가지고 이제 트릭만 있으면 현재 오빠 엽서 트블이에요. 일단은 어, 너무 꼼꼼해주셔가지고 하자 여부 보도록 할게요. 제가 교환을 신청해가지고 받아주셨어요. 하자는 아 이거 조금 있긴 한데 그냥 생활하자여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현재 오빠 엽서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팔펭입니다. 어, 이렇게 집에 왔는데 택배가 하나 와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해요. 이렇게 택배가 하나 왔는데 뭐냐면은 어, 드디어 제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보드엠에서 택배가 왔어요. 제가 보드엠 카드 슬리브가 너무 유명해서 꼭 가지고 싶었는데 제가 한창 이제 난리 났을 때 이제 그때 품절이고 해가지고 못 샀는데 어, 이게 입고가 조금 늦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한두 달 기다린 후에서야 이렇게 구매하게 됐어요. 어, 제일 유명한 오팔팔구인가? 그걸로 시켰는데 한 묶음당 백 장인데 천이백 원인가? 천삼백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 것만, 제 것만 시킨 게 아니라 이제 친구 그 모아 것도, 모아 것도 이제 두 개 시켜가지고 제 거 두 개, 모아 거 두 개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슬리브로 제가 있는 포카들 다 끼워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렇게 어, 콜렉트북 바인더랑 그리고 오늘 뽑은 것들 넣으려고 들고 왔어요. 우선은 진짜 제가 이거 처음 사보기 때문에 좀 기대되는데 오, 우와, 진짜 두껍구나. 와, 진짜 진짜 대박이다. 지문도 거의 안 생기고, 와, 진짜 진짜 두껍구나. 이래서 보드엠 하는구나. 일단 오늘 뽑은 것들 넣어주도록 할게요. 우와, 완전 두껍다. 대박이다. 진짜 하자가 전혀 안 생길 것 같은 그런 두꺼움이에요. 와, 대박이다. 진짜 이렇게 하는데 일반 오피피랑 차원이 틀려요. 빠르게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뽑은 것들. 아시다시피 제가 최차이 빼고는 어, 모으고 있질 않아가지고 이거는 이제 바인더에 넣고 얘는 바인더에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쌍큐오빠가 나왔어요, 오늘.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것도 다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다 했고, 이제 최차이 다 비웠고 이렇게. 그러면 하나씩 그냥 빼고 끼고 빼고 끼고 할게요. 와, 진짜 두껍다. 대박이다. 너무 예뻐요. 뭔가, 뭔가 두꺼우니까 더 예쁜 느낌?
오, 너무 어수선한데 일단은 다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여기 맨 앞에 놓고. 와, 근데 진짜 이거 대박이다. 너무 단단해. 너무 좋다. 이렇게 하고, 사실 순서대로인데 순서가 뭔지 순서를 제가 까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놨던 순서대로 똑같이 일단 하는 거라서 이게 맞나? 저도 모르겠네요. 아니다. 벌써 십이 분을 찍고 있는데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막 뛰어넘고 그러는 거는 언젠가 모을 예정인데 사실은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사실은 막 넣고 있어요. 집히는 대로. 이렇게 했고 이제 차애들 선우 오빠 새로운 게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짜잔, 렌티. 이 렌티는, 이 버전 렌티는 좀 잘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보드에 카드 슬리브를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제가 생각한 것만큼 두껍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만족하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보드엠 카드 슬리브 후기 마치도록, 아이고 여기 좀 치우자. 네, 이렇게 해서 보드엠 카드 슬리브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아유, 미쳤다.